교과서 백 쪽 예제 일 번 선생님이랑 같이 볼게요. 예제 일 번 문제를 읽어보면 해수면에서의 수압은 일 기압이고 물속에서의 수압은 십 미터 내려갈 때마다 일 기압씩 일정하게 증가한다고 한다. 해저 엑스 미터인 지점에서의 수압을 Y 기압이라고 하자라고 했어요. 자, 이렇게 문제가 길 때에는 문제를 끊어서 읽어주면 문제를 좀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어요. 해수면에서의 수압은 일 기압이고 여기서 한번 끊고 물속에서의 수압은 십 미터 내려갈 때마다 일 기압씩 일정하게 증가한다고 한다. 여기서 한번 끊어줄게요. 그때 해저 엑스 미터인 지점에서의 수압을 Y 기압이라고 하자 했을 때 문제 일 번을 보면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했으니까 y는이 되겠죠. 문제에서 십 미터 내려갔을 때 기압이 일씩 증가한다고 했어요. 그러면 일 미터 내려갔을 때는 수압이 얼만큼 증가할까요? 자, 우리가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내항의 곱이 일이니까 외항의 곱도 십 곱하기 네모 했을 때 얼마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? 어, 일이 나와야 돼요. 그럼 네모는 십분의 일이 되는 거예요. 그때에 해저 엑스 미터인 지점에서의 수압을 Y기압이라고 했으니까 Y는 십분의 일 X, 그리고 해수면에서의 수압은 일 기압이고 라 했으니까 플러스 일. 그래서 문제 일 번의 답은 Y는 십분의 일 X 플러스 일이 돼요. 자, 이해됐죠? 자, 이 번 볼게요. 자, 우리가 교과서 구십구 쪽에서 일 차식이 어떻게 된다고 배웠죠? Y는 ax 플러스 b. 그때의 a는 뭐가 되면 안 되죠? 영이 되면 안 된다고 배웠어요. 자, 문제 일 번. 식이 어떻게 됐죠? y는 십분의 일 x 플러스 일. 여기 살펴보면 어때요? 일 차식이 맞아요? 아니에요? 일 차식이 맞죠? 일 차식이 맞아요. 일 차 함수이다. 그래서 y는 x의 일 차 함수이다가 되는 거예요.